안녕하세요, 찡어입니다.
안녕하세요, 모지입니다.
네, 밑에 지금 두부라고 강아지가 <coughs> 힘들어. 역시나 예상대로 아무도 안 오네요.
야, 킨지 얼마 했다고?
킨지 이십오 초.
아, 다른 거.
요분도 그거예요, 실시간.
이거 미리 찍은 걸로도 할 수 있다.
응! 응! 응!
왜?
다 똥싸. 안녕. 서... 미안하다. 이름 공개할 뻔. 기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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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. 언니 지금 뭐해? 야, 액괴를 달라.
응? 이거 뭐, 너 이거 만들 수밖에 없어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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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 확. <laughs> 아, 해, 그 뭐더라? 해 뭐더라? 이름이?
뭐?
헨이었나?
응.
아니, 너 무슨 강아지?
아니, 저 나 그 팬이라 해. 팬이라 해야지.
아, 해야. 언니 미안.
언니 미안.
약게 만지기라고 돼 있는데?
누가 내 거?
응, 약게 만지기라고 돼 있어.
아,
음,
잠깐만.
잠시만 언니.
얕게 만지?
언니 잠시만, 잠시만. 그럼 액괴를 열어야 돼.
네?
아, 양이 작다. 아, 아, 아니,
왜 나갔어? 그러면.
안 나갔는데. 잠깐만. <laughs> 진짜 액괴 만지기 귀찮아졌어. 어머. 어. 아니, 오, 오늘 이종땡이 내 승모 이렇게 했다?
응. 너 왜 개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니?
<laughs> 그만해라. 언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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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갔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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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어, 찍은 거에다 문어 사진 해놨다. 안녕하세요, 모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찡어입니다.
네, 오늘 찡언니와 함께 액괴 만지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하하.
어, 나 지금 내 친구 집이야.
잠깐만요. 누구? 근데 카톡이었죠?
아니, 카톡 아니야.
그러면?
실시간 들어와 있는데 여기 표시가 안 나.
누군데요?
아, 뚱스. 아까 그 언니. 뚱스, 뚱스. 언니 본명 공개해도 될까?
헤어슬라임.
기대.
이거 제가 많이 만져가지고 조금 때가 타긴 했는데 약간 클리어? 예요, 클리어 슬라임. 제가 친구들한테 말 안 했지만 혀슬라임을 샀다고요.
어, 잠깐만.
제가, 제가 지금 학원, 학원에서 선생님한테 선생님 스승의날 축하드려요 <laughs> 이렇게 했는데 지금 선생님한테 방금 이모티콘이 왔어요.
나한테만 이거.
호. 제가 액괴 못 만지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한 명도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오늘.
너 아직 아, 아무도 안 들어왔어?
아, 십칠, 일 분 십칠 초 됐는데.
나 지금 사 분, 오 분 찍었어.
플래시 사용.
아, 잠깐만, 우리 이거 안 먹고 있어.
왜? 야, 샜잖아. 닦아.
잠시만요. 이거를. 잠시만요. 휴지 어딨어?
사가지고.
휴지 어딨어?
응, 응, 응.
마이대. 채. 채.
Check, I'm the Korean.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 실합니까?
전 한 명 들어왔는데.
저는 그 뭐지? 모르는 사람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어요.
전 한 번.
다 분모자 아니면 실친입니다. 개, 네. 그래서 영상에는 거의 다 반말을 쓰게 되더라고요.
아. 아, 두부 진짜 졸기.
얼른
얘 또 먹는 거 보고 이거 이거.
어, 카메라가 설치가 잘 안 돼요. 님 얼굴 나왔어요. 수고해요. 영상 다음에 나중에 보세요.
삭제해, 근데.
음, 오, 된다. 쫀득쫀득한 약간 찹쌀떡 느낌이 다시 연결 중. 실화냐?
나, 어, 잠만. 뭐지?
왜?
갑자기 손에 묻어. 야, 잠만.
빨리 해야지. 손 씻고 오세요.
섞으면 돼.
네?
섞으면 돼.
아! 아, 더러워. 아.
왜?
아, 만지지 마.
왜?
다른 슬라임이랑 자기 손에 묻어있던 거랑 섞잖아요. 왜?
<coughs> 왜?
아무도 안 들어오는 거. 아하.
아, 한 명 들어왔는데? 뭐지?
누구?
몰라. 음, 다시 나갔고요. 응, 다시 들어왔어요.
초점이 안 잡히지만 이것은 바로 나뭇잎 캐릭터 버전입니다.
응, 왜?
누군데요?
로엘 언니.
어? 그 누구야? 어?
<clears throat> 잠시만, 언니. 아, 왜? 왜? 왜?
야, 이래야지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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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, 왜? 근데 왜 내 이름 공개해? <laughs> 언니 삭제 좀 할게. 우진님? 어. 어, 반모해도 되냐고. 돼? 돼? 된대. 언니, 언니 된대.
나는 지금 안 들어온다. <laughs>
응, 응, 두 명 들어왔어.
꺼야지. 이거 쓸래, 거치대?
응.
어, 이제야 편하다.
아휴. 나 육 학년이다. 꼬맹이다. 응. 꼬맹이들아.
야, 얼굴 나와.
다시 연결. 와, 잠만.
왜?
끊겼어, 이게. 음. 잠시만. 이게.
이거는 못.
왜?
너무해.
목소리 아니지 않나? 맞나? 이게 안 했나? 몰라.
아니.
없어? 나도 없어.
나 실시간 그냥 들었는데.
물어보셨어?
응. 끝나니까 그거 해도 돼.
뭐? 아.
살짝 날 놓아도 돼. 살짝.
내가 찍어줄까?
응.
아니, 잠시만.
아니, 아니, 잠만, 잠만. 근데 댓글에 이거 내가 봐야 돼. 아니, 유튜브에서 한 거야? 다른, 아니, 유튜브에서 한 거야.
내가 댓글 읽어주면 네가 그럼 답글해.
아니야, 괜찮아. 내가 할게.
아.
나 안 불편해.
언니 영상이 불편해 보인다니까. 아, 머리카락아. 니 거 아니지?
내 건 아니야. 아까 상큼한 젤씨가 내 머리카락 뽑았어.
나 인상 참 좋다.
<laughs> 언니. 언니, 언니, 언니. 언니, 아니다. 모지는 모쏠인가 솔로인가? <laughs> 모지도 상처받겠다.
왜? 왜 나는 모쏠인 거 아는데 왜?
모지는 모쏠입니다.
네, 맞아요. 저는 그런 걸 상처 안 받아요.
응.
혼자 상처는 많이 받지만 혼자, 아, 커플 볼 때마다, 아, 특히 그 우리 반 커플. 아,
아, 그리고 그 배추랑, 그리고 그, 응.
아, 음, 애벌레. 어, 배추? 애벌레?
응? 어?
배추? 어?
어? 은근 잘 맞는데? 그럴 수 있어.
에이?
거의 다 그래. <laughs> 그럴 수 있어. 거의 다 그래네. 언니. 언니는
이거 봐봐.
모쏠이야, 솔로야, 커플이야? <laughs> 잠시만, 이것 좀 봐봐. 어, 일단 그거 가.
해.
아, 웃겨. 커플 아니야. 아, 언니 커플이야? 헉, 진짜 언니 지금 사귀는 사람 있어? 언니 설마 언니가 저번에 말한 그 짝지 그 귀여운 그 남자애? 아니, 남자 오빠? 어, 누구? 아.
나, 나 요즘? 아니, 걔는 두 달 전에 짝지고 귀엽긴 하지만 인사겨. 나 요즘 내 남친 질린다.
남친 없는 일 인. <laughs>
야, 이인이지.
이해가 안 되는 일 인. 이 인이지.
아니, 언니는 근데 언니가 고백했어? 아니면은 그 사람한테 고백, 고백이 왔어?
구, 구박받았다는 줄. 누구야? 놓고 있는 거 실합니까? 에?
모르겠어. 누가 고백했는지. 말하기 싫다는 뜻인가?
에?
너무 자연스러워. 자랑질 하지 마라. 응. 아니, 말할 수 있는데 장난하다 사귀어서. 나도 그러 사, 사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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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사, 사귀어 보고 싶다. 말을 되게 더듬네. 모지야,
응?
내가 나중에 이 언니 전번 보내줄게. 아, 톡디 보내줄게. 언니, 내가 나중에 모지 톡디 보내줄게. 응, 남친. <laughs> 내가 모지 그 톡디 보내줄게. 나중에. 갑자기 한숨 쉬는데? 아니, 네 친구를 왜 보내? 아니, 모지랑 언니 반모하잖아. 반모하는데 꼭 줘야 해? 뭐, 반모하니까 톡 주면 좋지. 내가 나중에 줄게, 그냥. 알겠어.
심심하다. 다 먹었어. 심심하다. 나갈게, 빠빠, 안녕. 자, 언니? 나간다면서. 저기요? 안 나가, 왜? 동생인가? 응, 나갔네. 자, 그럼 끌게요. 안녕. 빠빠. 안녕.